현물 투자 부분도 그렇게 잡아서도 안 될 뿐더러 민자 부분도 지금 과하게 잡은 이유가 이 타당성 분석에서 유리한 숫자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한 거죠. 그리고 결국은 받아내지도 못한 거죠. 이런 무책임한 이런.
근데 저는 의원님과 약간 시각이 다른데요. 다른 시도에서는 K-팝 행사한다고 무조건 돈을 주고 했는데 우리는 대등한 관계에서 협상을 해서 리스크를 서로서로 부담했다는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어떤 협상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국장님, 본 의원이 이 사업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국장님은 무슨 동문서답이십니까?
그 정도 공무원이 협상할 수 있는 것은, 네.
잘한 거에 대해서 본 의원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 근데 이 자리가 사실 검찰 수사받는 자리도 아니고 청문회 자리도 아닌데 제가 뭐 담당 국장으로서 그 정도 의견도 표현 못한다면 그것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국장님, 국장님, 일단 본 의원의 질의 시간이 종료되어 추가 질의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위원장님, 제가 양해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아침에 정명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문화국 예산 부분에 있어서 팩트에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해도 되겠습니까? 30초 내로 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까 그 문화관광국 예산이 20% 증액이 됐다는데 건강체육국 예산이 포함됐기 때문에 그렇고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국장님, 잠깐만요. 건강체육국이 아니라 체육 예산이 포함됩니다.
예, 체육 예산이 포함돼서 그렇고 제가 말할 동안은
체육 예산입니다. 정확히 밝히십시오. 본인이 해명을 하시려고 하면 다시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제 시간이 주어진 거 아닙니까? 지금은 30초는 제 시간이 주어진 거 아닙니까?
국장님,
부산시 의회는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습니까? 위원장님한테 제가 한번 예, 그 부분을
부산시 의회가 어떻게 운영을 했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잠시만요. 일단 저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정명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질의를 못하겠습니다.
정명희 의원님 말씀을 못하시면은 위원장으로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 그렇게
예, 의회가 이런 식이냐라는 말은 있을 수는 있어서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회가 왜 존재합니까? 시민을 대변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분들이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 40%의 소리를 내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게 대해서 의회가 이런 식이냐는 것은 제가 이 자리에 질의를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질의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